여기는 성인 비디오 촬영장입니다. 자, 그럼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 볼까요? 여기 린코라는 한 여고생이 있습니다. 그녀는 의사가 되길 꿈꾸며 걸어가면서 공부를 할 정도로 열정적인 학생이죠.
医は 剣術なり。極めて大事の分なり。
그런 린코 앞에 한 친구가 다리가 아프다고 질질 짜고 있습니다.
私もう一歩も歩けませんの。
どうなされました？
りんこさん、ごきげんよう。
ごきげんよう。
美春さんの足が張ってしまったみたいなの。
이 친구는 스탠딩 파티에 가서 2시간이나 서 있어서 뒤지기 일보 직전이었죠.
2時間 も立ちっぱなしなんて考えられないですわ。私なら死んでしまうところです。
それはいけませんこと。筋肉痛はよく 患部をお湯などでほぐして、田中製薬から出ているこの貼りますよ を貼るのがおすすめですわ。
린코는 엄살쟁이 친구를 위해서 다나카 제약에서 나온 아프지 않아요라는 이상한 이름의 파스를 건네줍니다. 의사를 꿈꾸는 학생답게 아주 순식간에 제약회사 광고를 해버리네요.
凛子さん、我が校の置き薬ですわ。
그러던 어느 날 골드브라더라는 펀드가 쫄딱 망했다는 기사가 뜹니다.
まさかあのゴ ールドブラザーファンドが破綻するなんて思ってもいませんでしたわ。
골드브라더 펀드는 린코의 아빠가 운영하는 펀드였는데 그만 부도가 난 거였죠.
これは 日本経済にも大きな波紋を巻き起こしますわね。
학교를 마치고 집에 온 린코는 무언가 잘못됐다라는 걸 느낍니다.
差し押さえ？はて何のことでしょう。ただいま帰りましたわ。
아빠가 운영하는 펀드가 망해서 린코의 집도 쫄딱 망한 거죠.
凛子へ、パパの会社は倒産した。はあ、なるほど。え？
実はかなり以前からパパの会社は火の車で、ママにも凛子にもそれを隠していた。お前が学校へ行っている間にママに話したら、お金を持っていな いパパなんて何一つ魅力がないと言って、その場で離婚 届を書いて愛人と出て行ってしまった。
엄마는 돈 많은 남자를 찾아 떠나갔고 아빠는 채권자들을 피해서 린코만 남기고 도망을 가버렸네요.
PS 家には債権者が押しかけてくると思うので、これを読んだらすぐに家を出て行った方がいいよ。
홀로 남은 린코도 이제 채권자들을 피해서 도망을 갑니다. 이렇게 하루아침에 상그지가 된 린코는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놀이터에서 신문지를 덮고 잠을 청합니다. 은근히 현실에 적응이 빠른 타입이네요.
新聞紙って意外と暖かいのですわね。
다음날 상그지답게 땅에 떨어진 빵 조각을 주워 먹으며 주인공다운 당당함을 보이는 린코.
私、これからは一人 で生きていきますわ。
그녀는 의사가 되겠다는 꿈을 버리지 않고 스스로 이 난관을 극복하려고 합니다.
お金を貯めて自力で医者になってみ せますわ。お願いします。住み込みで働かせてください。
あんたみたいなお嬢様には無理だよ。
하지만 세상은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お願いします。私、何でもやります。
いや、うち免許持ってないとダメだよ。出前専門だから。
쥐뿔도 없는 린코에게 일자리를 얻는 건 쉽지 않았죠.
ないとうちでは取れないの。ここに書いてあるでしょ。
お願いします。私、お花が大好きなんです。
ごめんね、本当に高校生は取ってないんだ。
가는 곳마다 뺀찌를 먹는 린코는 참 모질하게도 이력서를 안 들고 갔네요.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そこ、住み込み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이구야, 이력서는 필수인데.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なた猫アレルギーじゃないの？それじゃダメよ。
그렇게 마지막으로 찾아간 한 사무실.
ここで最後ですわ。よし。
はーい。
失礼いたします。
やっと来たか。ったく今何時だと思ってんの。
그곳은 앞선 곳들과 다르게 마치 린코를 기다렸다는 듯이 그녀를 반겨줍니다.
準備。はい。
あ、どうも。はじめまして、バール企画社長の沢倉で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へえ、いいじゃん。じゃあ、こちらへどうぞ。女子高生設定で来たん です。
뭐하는 곳인지도 모르고 시키는 대로 곧바로 일을 시작하는 린코.
うん、いいんじゃない？それもらいましょうか。じゃあ、とりあえず、彼の上に反対向きでまたがってくれる？
え？
사실 이곳은 AV 촬영장이었습니다.
じゃあ、山田君。はい。
린코를 AV 배우로 착각을 해버렸던 거죠.
いい ね、その表情。
これですいません。私、昨日電話した素人ぶっつけ本番に出演希望のものなんですけど。
이 사건을 계기로 린코는 이곳 사무실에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먹고 자고 촬영 의상도 공짜로 입게 되고 아주 좋은
いやー、ごめんごめん。制 服なんて着てくるか ら、えら く気合入ってる子だなとか 思っちゃって。
着るものはこ れだけなんです。
조건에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そう、大変だったね。
もう行くところもなくて。
それじゃあ、ここでよかったらソファーも毛布もあるし、適当に泊まってもいいよ。
本当ですか？
着替えならここにあるのを着ていいしさ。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見たことないお洋服ばかりですわ。
교복 대신 촬영용 의상을 입고 처음으로 현장에 투입이 되는 린코.
はい。
하지만 이런 일을 처음 해보는 린코에게는 모든 게 낯설기만 할 뿐이죠.
近藤さん、ダメですわ。この箱を一人で運ぶには腰にかかる負担が大きすぎます。
꿈이 의사인 린코는 경추 5번이 어쩌고 저쩌고 헛소리를 지껄이다가 쿠사리를 먹습니다.
ってお前その格好何なの？ふざけてんの？
하지만 특유의 좋은 성격을 바탕으로 이 세계의 노하우를 착실하게 배워나갑니다. 저는 뭔지 모르겠지만 끈적한 로션을 만드는 걸 배우는 린코.
また知らない名前が出てきましたわ。何ですかそのドロドロの液体は。
だからローションだよ、ローション。
저는 진짜 뭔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허연 액체도 만드는 린코.
少量のコンデンスミルクを入れてかき混ぜれば。
ああ、勉強になりますわ。
おい、まだかよ、疑似待ちになってんぞ。
어이구야, 저거였구나. 그러던 어느 날 AV 배우 중에서 탑으로 불리우는 한 배우와 함께 촬영을 합니다. 업계 최고의 배우를 무척 반갑게 맞이해주는 린코. 하지만 이 AV 배우는 촬영장에 다른 여자가 있다는 게 못마땅합니다.
スタッフに女がいたら嫌だって伝えてないの？
あれ、言ってませんでしたっけ？え？ゆなちゃんは女スタッフがダメなんですよ。
聞いてませんよ。あ、しかしですね、あの子もうちの立派な社員なんですよ。
いや、私は世界中の男 の視線を独り占めしたいの。
그녀의 마인드는 세상의 모든 남자들을 독차지한다는 프로다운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죠.
現場に女がいた らテンション下がるんだけど。
누나, 나도 독차지해주세요.
じゃあもういいっすよ。
이렇게 린코는 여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갖은 수모를 당하며 촬영장에서
無理 です。
いいですわ、 所長。
쫓겨나게 됩니다.
私、出ていきますわ。
リンコちゃん。
そ の前にシーツだけ変えてもよ ろしいでしょうか。
하지만 쫓겨나는 와중에도 그 배우를 생각하는 마음에 침대 시트까지 갈아주는 호의를 베풀게 되죠.
私、麻の シーツを敷いてしま ったんですけど、綿のシーツの方がよろしいと思いますの。ゆなさんの肌、敏感そうなので、こち らのシーツの方が よろしいですわ、きっと。
불과 얼마 전까지 부잣집 딸내미였는데 이런 푸대접을 받자 서러움에 복받쳐 우는 린코.
だから泣き止んで。
そんな ものアドレナリン濃度の変化によって分泌された単なる体液ですわ。
그리고 의사 지망생답게 또 헛소리를 지껄이네요. 어느덧 촬영은 끝이 나고 린코를 천대시했던 그 배우도 린코의 배려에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ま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さっきも言ったじゃないですか。
お疲れ様でございます。
大事な社員なんだ。
あんたの綿のシーツ気持ちよかったよ。
本気ですよ。大丈夫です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もういい。
이제 린코는 조금씩 사무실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죠. 여전히 옷은 촬영용 의상을 입고 있지만 현란한 손놀림으로 로션도 만들 수 있게 되고 이 세계의 시스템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갑니다.
社長、 ここって
심지어 뛰어난 프로 정신으로 자기가 다녔던 학교에서 AV 촬영을 하는 것도 받아들이게 됩니다.
ここはかつて私が通っていた高校ですわ。なんとスリル。こんなにドキドキするの小学生の生け花の発表会以来ですわ。
무사히 촬영을 마친 그날 저녁,
疲れた。
사무실에 웬 양아치들이 들이닥칩니다.
何ここ。
이놈들은 AV 배우를 만날 생각에 무작정 침입을 한 거였죠. 바짝 졸아있는 린코를 위해 기꺼이 자기를 희생하는 의리의 AV 배우.
わかった わかった。やらしてやるよ。その代わり約束して。この子素人だから逃がしてあげて。
ああ、そうなの。
私は大丈夫だから。
그렇게 린코는 위험에서 벗어나게 되지만 양아치들은 주인공인 린코를 그냥 보내면 자기들의 출연 분량이 없어지기 때문에 진정 양아치다운 모습을 선보입니다. 이때 기획사 사장님이 나타나서 이들을 구해주게 되네요.
早めに来てくださ いね、おまわりさん。
이 사건으로 인해서 AV 배우는 충격에 쓰러지게 되고 이제 더 이상 촬영을 하지 못하는 최악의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もうお宅の会社の作品には二度とユナちゃんは出演させないからな。
촬영을 못하게 되자 회사는 어려움에 처하게 되고 이제 주인공다운 모습을 보여야 하는 린코는 고삐리 주제에
今すぐ 空いてる単体女優なんていませんよ。
私や ります。
본인이 직접 AV 배우가 되겠다는 충격적인 멘트를 일단 던집니다.
私脱ぎますわ。
え？
こうなったのも私の責任ですわ。
いや、リンコちゃん のせいじゃないだろう。
회사를 구하는 척하지만 그냥 자기가 출연하고 싶었던 거 아닐까요?
やめてください。
AV 女優が何し なきゃいけないのか 分かってんのか。
기어이 말리는 회사 사람들을 뿌리치려는 이때
分かっています。
ちょっと待ちなさいよ。
병원에 있어야 할 AV 배우가 나타납니다.
あんたみたいなお嬢様にできるほど AV 女優は甘いもんじゃないわよ。
그렇게 린코는 데뷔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これからはあんたと同じく一人で戦っていくわ。
이 배우는 린코의 모습에 감동을 받게 되고 린코에게 감독으로 데뷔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ほら、裏 方には裏方のやることがあるでしょ。さあ、監督はあんたよ。あんだけ単価切っといて綺麗に撮らなかったら承知しないからね。
はい。
近藤君、機材の準備。マキヤ君は奥の部屋のセッティング。リンコは今すぐ
이제 의사고 나발이고 AV 감독으로서 꿈을 키우는 린코.
はい、本番
本番本番。
よーいスタートでございますわ。
이렇게 린코가 만든 작품은 종전의 기록을 모두 갈아치우며 대박을 치게 됩니다.
これまさかあんなイメージビデオみたいな AV が売れるなんて世の中わかりませんね。
まぐれですよ、まぐれ。ったく、あんま褒めると調子乗りますよ。
그리고 린코는 후속작으로 남녀가 꽃밭에서 스웨터를 뜨면서 해부학 이야기를 한다는 되도 않는 개쌉소리의 스토리의 AV를 준비하며 영화는
社長、私次回作の構想ももうできていま すわ。お花畑で男女が セーターを見ながら解 体新書について語り合うというのは いかがでしょう。
これはちょっとどうかな。
끝이 납니다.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이 영화는 괴로워도 슬퍼도 울지 않는 캔디형 캐릭터가 성인용 비디오 촬영장에 투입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라는 주제로 2009년도에 제작된 18금 린코라는 영화입니다. 인기 동명 만화를 실사화한 작품으로 엽기발랄 섹시 cute 블랙 코미디 컨셉으로 제작이 되었죠. 하지만 블랙 코미디보단 가벼운 아침 드라마 느낌이 물씬 풍기네요. 제가 전에 리뷰한 홍콩 영화 정자왕 3D와 약간은 비슷한 느낌이 드는 작품입니다. 그쪽 세계를 다루고 있다는 것만으로 관객들을 솔깃하게 만들었을까요? 일본에서는 신선하다는 평과 함께 어느 정도 히트를 친 작품입니다. 국내에서는 당연히 개봉하지 못했고 개성 강한 일본 영화를 한데 모아 상영하는 국내 영화제인 J무비 썸머 페스타 하나비를 통해서 2010년도에 한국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국내에서 DVD로 출시가 되었죠. 주인공은 유명 그라비아 아이돌로 왕성한 활동을 했던 타시로 사야카가 맡았습니다. 그녀는 볼륨감 넘치는 몸매를 자랑하며 다재다능함을 두루 갖춰서 일본 그라비아 아이돌계의 기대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006년도에 데뷔를 해서 모델과 배우로서 수많은 영화, 사진집, 그리고 각종 TV쇼에 출연을 해서 꽤나 유명한 배우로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은 활동을 잘 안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참고로 이 작품은 2편도 있는데 2편의 주인공도 같은 배우인 타시로 사야카가 맡았습니다. 아주 그냥 혼자 다 해먹네요. 감독은 이런 B급 영화를 꽤나 잘 만들기로 유명한 조조 히데오 감독이 맡았습니다. 제가 리뷰한 트럭걸 나미 시리즈와 흰코의 에로틱 망가의 작품을 만든 감독이죠. 이 감독이 만든 알파고보다 잘한다는 인공지능 남자친구라는 영화도 나중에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뭘 잘한다는 거지? 앞뒤 상황은 고려하지 않고 뜬금없이 등장하는 배드신과 어색한 배우들의 연기가 색다른 재미로 다가온 영화, AV 촬영이라는 선입견을 버리고 여성의 시각에서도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영화 18금 린코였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화로 찾아올 테니 저의 리뷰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앗싸가오리!